안녕하십니까? 오늘은 527강 한자검정 6급입니다. 자, 일업, 일업. 마찬가지 여기에 비읍 받침이 없죠. 어로 발음됐죠. 어. 일업. 나무목으로 상형자다. 그림이라는 거죠. 소전의 자형은 풀무성할 착과 장식 널빤진 수건끈으로 구성되어 고대 악기를 가로지른 나무 위에 장식한 큰 판에 톱이나 치아 모양으로 새겨 추나 북경새 같은 것을 걸어두는 형상이다. 여기 다른 걸로 본다면 우리 목공에서 뭐 벤치나 망치 같은 걸 쭉 걸어놓는 모습, 그 모양이죠. 예. 나중에 수건근은 나무 목으로 그 수건근자가 밑에 나무목으로, 여기 소전엔 수건근자죠. 나무목으로 변형되고 차용되어 일, 사업, 직업 등의 뜻을 나타냈다. 원래 이 글자는 뭡니까? 공구를 이렇게 걸어놓는 모습을 본던 자죠. 그런 상형자죠. 이게 나중에 일, 사업, 직업의 뜻으로 쓰이게 됐다. 그런 거죠. 예. 일업자로 구성된 글자가 뭐 있을까요? 예. 사업, 그대로 사업. 그 다음에 직업, 그죠? 그 다음에 학업, 그 다음에 실업, 자업자득, 스스로의 업보를 스스로 해결해야 된다, 얻는다. 예. 일업, 예. 나무목 붓이지만 원래 상형자다. 예. 공구, 톱이나 공구들을 걸어놓는, 예. 판자 위에 쭉 나열해서 걸어놓는 모습인데 이게 일을 뜻하게 됐다 하는 겁니다. 다음 길영. 길영은 중국 발음으로는 용, 용 이렇게 발음됐죠. 물수부수입니다. 상형자입니다. 그죠? 그림입니다. 갑골문의 자형은 한 줄기의 큰 강에서 작은 갈래의 지류로 강이 매우 길다는 것을 표현했다. 소전의 자형은 흐르는 물이 굽이치는 모양으로 본뜻은 흐르는 물이 길다이다. 길영자입니다. 길영. 대구에서 경주로 가다 보면은 영천이란 지명 있죠. 영천. 이 영천이 길영자를 쓰는데 영천은 왜 내가 길까요? 영천은 다른 말로 이수라 합니다. 이수. 두 개의 강이 연결되어서 길영자를 쓴 겁니다. 길영. 예. 길영. 예. 길영으로 구성된 단어가 뭐가 있을까요? 영구, 길영, 오렐구, 그죠? 또 영원, 길영, 멀원. 예. 영세불망, 예. 오래도록 잊지 못한다 할 때 길영자를 쓰죠. 예.
자, 일업은 판자에다가 도구를 걸어놓는 모습을 본뜬 상형자다. 그게 직업을 나타냈다. 그 다음에 길령은 내가 긴 모습을 본뜬 상형자다. 예, 그림입니다. 다음 볼까요? 꽃뿌리 영, 잉, 평성 발음은 잉 되죠. 풀초부수. 예, 풀초와 음을 나타내는 가운데 앙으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앙에서 음을 빌렸으니까 형성이죠. 본뜻은 꽃이다. 예? 그럼 꽃은 어떻게 생기겠어요? 풀에서 나오는 게 꽃이고, 꽃은 위치는 뭡니까? 딱 가운데 꽃이 피겠죠. 예. 그렇게 글자가 구성되어 있죠. 꽃뿌리 영. 예. 우리 인물지에 보면은 영웅 할 때 영웅, 영웅이 뭐냐? 풀 중에 최고가 꽃뿌리 영자고 동물 중에 최고가 수컷 웅자입니다. 그래서 영웅은 풀과 동물, 식물과 동물의 최고를 뜻해서 나온 게 영웅이라는 단어입니다. 예. 꽃뿌리 영. 꽃뿌리 영으로 구성된 자 뭐 있어요? 우리 영어 할 때, 그죠? English를 영어로 하죠. 예. 그 다음에 영민, 그 다음에 영웅호걸, 예? 영웅호걸 할 때 꽃뿌리 영자를 쓰죠. 예. 다음 따뜻할 온. 따뜻할 온은 물수부수입니다. 물수와 음을 나타내는 온화할 온. 온화할 온. 원래는 이 안에 이렇게 글자가 사람이 들어갔지만 한이 들어갔죠. 예, 원래는 이렇게 쓰죠. 간체자도. 예. 본뜻은 물 이름에서 파생되어 따뜻한 물에서 따뜻하다는 뜻이 됐다. 요 그릇명 위에 나릴이니까 물이 그릇 안에 물이 있다면 따뜻하겠죠. 그게 다시 물수를 넣어서 따뜻한 물이죠. 그래서 따뜻할 온이 됩니다. 따뜻할 온으로 구성된 자 뭐 있어요? 예, 온수 있잖아요. 온수, 따뜻한 물, 온도, 그 다음에 기온, 체온, 따뜻한 샘, 온천이죠. 온천. 예. 삼한사온, 3일은 춥고 4일은 따뜻하다 할 때 따뜻할 온자를 쓰죠. 예. 중국 발음은 원, 원 이렇게 발음됐네요. 예. 꽃뿌리영은 가운데 앙의 썸을 빌린 형성자다. 뜻은 뭐냐? 풀이다. 그죠? 따뜻할 온은 온할 온의 썸을 빌린 형성자다. 뜻은 물이다. 물이 따뜻한 거다. 그렇죠? 예. 다음 볼까요? 쓸용, 용 이렇게 발음됐죠? 붉은 글자, 부수자지요? 예. 갑골문의 자형은 물건을 담는 통의 형상이다. 연필꽂이 모양이죠. 통은 사용할 수 있으므로 본뜻은 사용, 채용이다. 이후 주로 쓰다, 용도 등의 뜻으로 두루 쓰이게 됐다.
혹은 길용의 본래자는 큰 종용으로, 이 큰 종용도 또한 통통과 통용되어 쓰다 이 뜻으로 갖게 되었다는 설도 있다. 간단하게 쓸용자는 연필꽂이다. 연필꽂이는 사용한다 이 뜻으로 쓰이게 되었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쓸용. 쓸용으로 구성된 자는 뭡니까? 용어, 뭐 작용, 신용, 사용, 네? 그 다음에 조선 후기 실학자들의 이용후생, 이롭게 쓰이고 삶을 두텁게 한다 할 때 쓸용자를 썼죠. 다음 날렐 용자는 힘력 부수입니다. 음을 나타내는 길용, 요 밑으로 더 내려와 있죠, 획이. 예, 길용과 기력과 관계 있는 힘력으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소전에서 보면은 길용을 따로 쓰고 힘력을 따로 써놨죠. 근데 해서에서는 힘력이 밑에 들어가면서 밑에 부분이 잘려져 있죠. 본뜻은 과감하다, 담대하다 해서 날래다의 뜻으로 되었다. 날렐용. 보통 사내나무 위에 배트맨 해가지고 날래다 했는데 그렇지 않고 요 위에가 용이고 밑에는 힘이고 요 용에서 음을 빌리기 때문에 형성자가 된 거다. 그렇죠. 날렐용. 날렐용자는 뭡니까? 용감하다. 예? 예. 용맹스럽다 할 때 날렐용자를 쓰죠. 예. 쓸용은 연필꽂이를 본뜬 상형자, 날렐용은 길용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뭐가 날리냐? 힘이 날래다. 기력이 아주 날래다. 그래서 나온 글자다. 예. 용사, 뭐죠? 용감한 무사, 그런 뜻이죠. 다음 볼까요? 옮길 운 혹은 운전할 운. 간단한 뜻이 쉬엄쉬엄 갈착에 부수고 형성자죠. 쉬엄쉬엄 갈착과 천천히 가는 걸 쉬엄쉬엄 갈착이랍니다. 음을 나타내는 군사군, 준이죠. 군사군으로 구성되어 군사용 전차를 둘러 배치하다는 의미에서 움직이다, 운반하다는 뜻이 됐다. 군사들이 군용 전차를 이동시킨다. 간다는 뜻이니까. 그래서 운전할 운, 옮길 운이 됐다. 이것도 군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뜻은 간다는 뜻이다. 군사가 이동한다. 간단하죠. 형성이면서도 회의의 뜻을 가지고 있죠. 다음 멀원, 완, 완, 이것도 간다는 뜻의 쉬엄쉬엄 갈착의 형성자죠. 가다는 뜻의 쉬엄쉬엄 갈착과, 이건 옛날 사람들이 책받침 캔데 그렇지 않습니다. 쉬엄쉬엄 간다는 뜻입니다. 음을 나타내는 성원, 원씨가 있죠. 성씨로. 혹은 옷 길원, 밑에 옷이 부서 나오죠. 어디가 옷이 긴다. 원으로 구성된 형성자다. 그러니까 옷이 기니까 간다는 또 길다는 뜻이죠. 그래서 본뜻은 오래 달리다 해서 길다, 멀다의 뜻이 되었다. 멀원. 반대는 뭡니까? 가까울 근이죠. 예. 멀원은 뭡니까? 멀원과 가까울 근의 원근. 그 다음에 멀리 가서 정벌한다. 원정. 예. 아득히 멀다, 요원하다 할 때 이 멀원자를 씁니다. 간체자에서는 어떤 원을 그래서 음을 빌려왔네요. 그죠? 예. 멀원. 여기 보면은 요 위에가 요 밑에 합치면 옷의가 되죠. 예. 그래서 옥길원자가 되는 겁니다. 예. 운전할 운, 옮길 운은 군사군에서 음을 빌렸다. 군사가 이동한다. 간다는 뜻에. 근데 멀다는 것은 옷이 긴데 또 간다는 뜻이니까 거리가 멀다의 뜻이 됐다. 그렇죠? 여기서 쉬엄쉬엄 갈착. 옛날 사람들이 이렇게 책받침 하는데 간다는 뜻입니다. 이 글자가 들어가면 다 간다는 뜻입니다. 가다가 만나든 못 만나든 간다는 뜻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여기도 보면 뭡니까? 자축거리 척부수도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발 모양 거칠지도 들어가 있죠. 또 쉬엄쉬엄 갈착. 여기도 한자 부수에서 간다는 뜻의 발의 모양이 가장 많습니다. 예. 다음 볼까요? 예. 이제 복습이네요. 일, 업, 직업, 업은 뭐라 했어요? 도구를 걸어놓는, 벽에 판자 위에 도구를 걸어놓는 모습에서 일업, 직업업이 됐다. 그렇죠? 걸어놓는, 판자에 걸어놓는 모습의 상형자다. 길령은 내가 아주 길게 흐르는 모습을 본던 상형자다. 그래서 길령이다. 그 다음 풀초와 가운데 양에서 뭘 빌린 형성자, 꽃뿌리 영이죠. 꽃뿌리 영. 예. 그 다음 물수와 온화할 온에서 물 빌린 형성자. 그래서 물이 온화하니까 따뜻하다. 따뜻할 온. 그 다음 쓸용은 연필꽂이 모양을 본뜬 자로 상형자죠. 자, 저 뭡니까? 상형자면서도 부수자죠. 예. 그래서 연필꽂이를 사용한다. 그래서 쓸용이 됐다. 예. 그 다음 힘력과 음을 나타내는 길용에서 음을 나타내는 형성자. 힘이 아주 날래다. 그래서 날랠 용자가 됐죠. 예. 그 다음 군사군과 뜻을 나타내는 쉬엄쉬엄 갈착, 음을 나타내는 군사군, 군사가 이동하는 모습이죠. 옮길 운, 운전할 운.
그 다음 간다는 뜻의 쉬엄쉬엄 갈 차가 옷 길 원자, 옷이 길다 해서 거리가 멀다 의 뜻이 된 멀 원자죠. 멀원. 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일업, 직업업, 길영, 꽃뿌리영, 따뜻할 온, 쓸용, 날랠 용, 옮길 운, 운전할 운, 멀원. 그렇죠? 예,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